요 녀석도 요렇게 그리는데 나라고 못 그리겠어 라는 자신감을 주고 싶은 남자 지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보시는 요 스케치 작업은 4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 선의 굵기와 그림의 크기를 한번 보세요. 저는 72dpi로 그림을 그립니다. 혹시나 300dpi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있을까 생각되는데요. 300dpi는 인쇄용 해상도죠. 자신의 그림이 포스터로 크게 인쇄하지 않을 거면은 72로 <laughs> 권유해 드립니다. 도화지의 크기가 곧 작업 시간과 직결되니깐요. 굳이 300dpi로 작업 안 하셔도 되겠죠? 투시 수정도 수시로 해줘야 되겠죠. 추석 시즌, <laughs> 명절 시즌에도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배경을 그린다는 건 동시에 세계관을 만드는 것과 같다고 보면 되겠죠. 이렇게 조경이 심어져 있는 화단까지 우리가 그려주면 이 그림 한 장으로 마을의 모습까지 연상시키는 그런 효과를 줄 수도 있겠죠.
그 지역의 식물, 그 지역의 건축 양식, 그 지역의 문양, 그 지역의 지형들. 중간에 한번 쉬는 타임을 갖고 이렇게 그려야 할 부분을 체크해두면 이 다음부터는 작업이 수월해지죠. 나무통은 빼먹을 수가 없겠는데요.
에메랄드 저 체크리스트가 은근히 이 디자인과 어울리는 컬러 같기도 하고요. 배경의 단골 오브젝트 나무통과 그 주변의 나무 박스. 컬러 작업을 마친 최종 그림과 함께 스케치 원본도 따로 기록해 두고 싶다면 이렇게 선화의 테두리를 강조시켜서 원본의 퀄을 높여줍시다. 요 다음 영상은 컬러 작업일 텐데요. 선화가 있는 그림과 없는 그림 두 개를 다 다뤄보겠습니다. 연필 브러쉬는 아마 인터넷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테두리는 기본 브러쉬로 지금 그리고 있는 겁니다. 식물 그림 중에서 가장 단순한 형태죠.
디아블로 시리즈로 스케치를 연습하지 않았더라면은 요런 디자인과 혹은 요런 구상이 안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요 다음에 컬러 작업을 할 건데 검은 사막으로 이렇게 연습을 안 했더라면, 다지지 않았더라면은 아마 두려워가지고 이렇게 음영 처리만 하고 그림을 끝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여러분도 유튜브를 하세요. 유튜브, 블로그, SNS, 그런 다양한 활동이 은근히 그 실력 향상과 직결되는 것 같아요. 원래 컬러 기본 배색 작업하고 음영을 넣는데 오늘 보여드릴 영상의 스케치만 보여드리면 너무 밋밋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이렇게 음영 작업을 하였답니다. 거의 마무리 단계네요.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저는 다음 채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